아, 퇴근 시간인데.
일단 집. 아, 나 트릭시 승률 망하겠는데? 나 십 승 이 패였는데.
너 지루한.
신고했다. 세 번 신고했다. 다 다른 내용. 비매너 채팅, 악의적인 게임 진행, 불건전 닉네임. <laughs> 저거 일 위 남자의 성기를 연상시켜서 쿨빵된다고 신고했어. <laughs>
앤 서비스다.
오? 야, 이펙트 이펙션인데도 저거
부수는데 부담은 없겠고.
시바야. 시바가 저거 저거 그래도
아, 여기 좀 위험한데?
야, 집에 또 내려오냐. 한 휴톤이 안
간편한 옷이면 돼.
휴드. 오, 깜짝이야. 아, 오, 휴톤 저거 잡아?
간편한 옷이면 돼. 아, 여기 좀 위험한데?
아, 이걸 왜 이렇게 렉 심해? 이상해. 아, 짜증난다. 좆됐다. 이글이 잘하나 진짜? 저 잘하는 이글이야 뭐야? 음, 다행이다. 오, 그래 잘 걸리네. 난 한 번 뺄게. 나 지금 필요 없어.
지지 않게 물러서시오.
시바한테 어그로 끌 것 같은데. 어? 네. 마틴. 야, 진짜 왜 가냐? 지금 왜 가? 리가 없는데. 뭐야, 공치. 얘들 어디 있어? 뭐야, 이제 또 왜 빼? 또 왜 빼? 아니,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? 우리 공치 사 단계인데? 상식적으로? 왜 안 싸우지? 야, 휴톤도 이상 빼, 안 빼야 될 때부터 빼네, 저거. 지, 저거 마틴 딜, 뭐야, 마리, 아, 쟤 마리오네트 마틴 아니지? 저거 티투 마틴이지. 아, 마틴 봤어? 스킬 쓰는 거? <laughs> 진짜 경이롭다. 아, 진짜. 시바는 죽었고. 휴톤 왜 이렇게 단단해? 휴톤 개단단해. 저 신고 세 번 했는데 먹히겠지? 영상 녹화를 지금 할까? 저거, 어,
이번엔 고단한 여정이 되겠어.
신고만 넣었어, 저거.
안타까운 희생.
오, 휴톤이 그래도 앞에서 저거 먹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미리 저거, 아, 먹었다. 분명 증리겠지? 이런 판 꼭 증리.
부수는데 부담은 없겠군.
앞에 볼게. 나도 딜해야겠다. 나도 못 큰 거 아니니까. 와, 우리 왜 이렇게 딜이 안 나오냐?
내가 길을 열어두겠어. 아, 여기 좀 위험한데?
애들 안 올걸? 봐봐, 휴톤 뒤에 있어.
아, 여기 좀 위험한데?
몰라, 그냥 하자. 씨발. 지면 지는 거고. 지면 지는 거고.
아, 여기 좀 위험한데?
제발, 제발. 어, 됐다. 오, 휴톤. 이거 땅으로 만족해야 되나? 휴톤 어디가 또? 어? 그냥 싸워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 아, 죽겠다, 진짜. 휴톤이 해야지.
아니, 아직 지지 않았어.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날 게 아니었어. 끝났네. 휴톤 왜? 아, 진짜. 마지막에 왜 저런 거야? 아이, 몰라. 저, 저, 아, 마지막에 왜 다 죽이네, 우리. 씨발, 개새끼. 저, 저, 이거 어차피. 그거, 아무리 씨발 계속 딜해도 쟤네. 아, 저런 애 왜 난, 야, 쟤 신영광. 제발 영광아, 부탁이다.
일주일 내내 야근한 기분이야.
이 씨발 새끼야. 예. 영광이가 휴톤이나 주자, 씨발. 왜 마지막에 던졌지? 쟤도 화난 거 아니야, 쟤? 휴톤 딜 왜 이렇게 세냐, 휴톤? 나도 많이. 야, 돌리면 씨발 화난 거 아니야? 아, 나 제발 좀 이거.